오붓하이. 오늘은 제가 시세를 받는 쪽의 서버 측에서 오류로 시세가 들어오지 않아 특집으로 편성해보았습니다. 원래 일요일과 월요일만 정기적으로 시세가 들어오지 않는데 토요일인 오늘 들어오지 않아 저도 당황스럽네요. 이런 날을 기회로 좀 더 깊고 진솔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서이초 사건을 통해 요즘 강남의 실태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몇 가지 사항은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 저는 강남에 살았으며 강남의 학부모들과 다양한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부자나 금수저는 절대 아니고 지방 흙수저 출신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내용은 저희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견해임을 밝혀드립니다. 제 생각에 최대한 많은 경우를 대상으로 확률이 높은 케이스 위주로 말씀드리겠지만 저도 한계가 있기에 틀릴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명을 달리하신 서이초 선생님께 삼가 조의를 표하며 명복을 빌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강남 지역 주민의 구성을 볼 텐데요. 직업군은 대체로 고소득, 급여소득자, 법조인, 의사와 같은 전문직이 많습니다. 또한 사업하시는 분들도 꽤 됩니다. 그런데 그 규모가 아주 크지는 않고 중소기업 정도 수준입니다. 그 이유는 중견기업 대표 정도만 하더라도 회사 가깝고 쾌적한 곳에 단독으로 거주를 하기 때문이죠. 순자산 기준으로 대부분 50억 이하 정도 되는 부자들이 강남에 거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50억 넘어가면 번잡한 강남 아파트보다는 단독이나 고급 빌라로 많이들 가시게 됩니다. 참고로 순자산 50억이면 5년 전 기준으로 잠실 엘리트 아파트가 12억 했을 때 전세 7억 끼면 5억씩 투자해서 10채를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또한 부모가 5억 정도 물려준 은수저들이 강남에 많이 삽니다. 이들은 급여소득은 그렇게 크진 않더라도 부모 찬스로 강남 입성한 경우인데요. 제가 볼 땐 이들 부류가 가장 강남 올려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강남 부동산 거래의 70%는 전월세인데요. 아실과 같은 부동산 사이트에서 실거래 내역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즉 강남 사는 사람들의 70%는 세입자 신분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부분 젊은 부부겠죠? 강남에 전세 살 정도면 다른 데 매매로 살 수 있는데 굳이 강남 들어오는 건 교육 때문일 수도 있지만 허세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들 역시 강남 입성 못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비하하길 좋아한다는 거죠. 정말 본인이 능력이 탁월해서 자력으로 강남 입성할 정도의 부자는 힘들게 돈을 벌어보았기 때문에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을 이해해주고 배려해줍니다. 강남 거주민들 중에 선량하고 겸손한 사람도 많겠지만 보여주기와 갈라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 자, 다음은 교육 인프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강남의 학교들, 초중 고등학교를 막론하고 대부분 좋습니다. 여기서 좋다는 건 다른 서울 지역 자치구에 비해서 학생들의 평균 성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공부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그런지 공부도 잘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들이 고운 심성을 지닌 건 아니라는 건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착하지 않다는 거죠. 이것 또한 부모 유전일 수도 있고 가정교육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 잘난 맛에 사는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겸손이나 남을 배려하는 가정교육을 안 시킬 확률이 높죠. 그리고 환경이 내모는 탓도 있습니다. 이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입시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선행 공부도 해야 하고 기대치가 높은 부모의 시선도 있어서 놀 수가 없습니다. 친구와 뛰어놀며 우정을 쌓아야 할 시기에 공부만 하는 거죠. 중학교 가면 내신도 중요해지기에 들러리 하기 싫으면 친구들과의 경쟁에서 이겨야 합니다. 이런 와중에 친구와 관계가 뭔가 잘못되면 바로 학폭이나 왕따로 격화됩니다. 문제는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게 학원입니다. 학생의 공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도움이 되어야 할 학원이 오히려 짐을 더 얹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강남에서 학원 좀 다니는 친구들은 보통 일주일에 15개, 많으면 25개도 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학원 선행은 여러모로 안 좋은 효과를 낳게 되는데요. 학업 스트레스로 정신과에 다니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선행으로 학교 정규 수업을 의미 없게 만드는 것은 모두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여담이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하면서 좋은 대학을 가야 하나 싶습니다. 요즘 소위 명문대 나와도 취직도 잘 안 되는데요. 강남 아파트 살 돈으로 자녀의 기술교육이나 장사할 밑천이나 마련해주는 게 가성비가 좋을 듯합니다. 또한 일타 강사 인터넷 강의도 흔하고 대치동의 유명 학원들이 수도권 신도시에 대부분 진출하고 있어서 강남 학원 메리트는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이 크고 가성비 떨어지는 강남 학원을 계속 다녀야 하는 건지 의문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런 부모와 학생의 콜라보를 한번 도출해 보겠습니다. 부모들은 잘났고 돈은 많으나 바빠서 시간이 없습니다. 바빠서 자녀 교육을 학원으로 외주를 많이 주게 되죠. 자녀들은 학원 뺑뺑이로 사실상 방치되게 됩니다. 그리고 보여주기와 갈라치기를 좋아하는 부모는 아무래도 자녀의 인성교육을 경시할 확률이 높은데 이제 자녀가 방치까지 당하니 학교에서 교우관계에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학폭이 터지게 되는 거죠. 여기에 부모들은 본인 잘난 맛을 주체하지 못하고 자녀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을 무시하고 공격하게 됩니다. 갑질을 시전하는 거죠. 부모도 학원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자녀 교육을 최후의 보루인 학교가 해주는데 말이죠. 제 주위의 학부모들 중에도 학교 선생님을 무시하고 무슨 집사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온갖 특혜를 요구하고 걸핏하면 선생님이 잘못했다고 따지는 거죠. 저도 인간적으로 이런 학부모랑 같이 엮이면 정말 피곤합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강남은 비싼 동네는 맞는데 점잖은 동네는 아니다. 품격도 개념도 없는 학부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